안녕하세요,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포스코 인재창조원에서 일하고 있는 박중식 선생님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 같은 거 보다가 나도 한번 저런 거 만들어 보고 싶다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영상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만드는 거 되게 어렵지 않아요 하는 친구분도 있을 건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핸드폰 다들 가지고 있죠? 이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영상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오늘 강의는 세 가지 유형의 오프닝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천천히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앱을 설치를 할 건데요. 여러 가지 이제 편집 앱들이 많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저희는 블로라는 앱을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그 삼성 갤럭시 핸드폰을 사용하는 친구들은 플레이스토어, 그리고 아이폰을 사용하는 친구들은 앱스토어를 이용해서 앱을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처음에 이제 앱스토어에 이제 먼저 들어가 보면 맨 위에 이제 검색 화면이 있죠. 검색 화면에서 블로라고 검색을 합니다. 블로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빨간색 물고기 모양의 블로라는 앱이 있을 거예요. 오른쪽에 녹색 설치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로를 실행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비디오 GIF 만들기를 선택해 볼게요. 선택을 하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핸드폰 앨범이 나오는데 여기서 배경으로 쓸 이미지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이미지 하나를 선택하고 다음, 그리고 경고 메시지가 뜨는데 확인 버튼 누를게요. 그리고 프로젝트 제목은 오프닝이라고 할게요. 오프닝. 그리고 화면 배열이랑 영상 배치는 그대로 하고 프로젝트 생성하기 누를게요. 그러면 내가 조금 전에 선택했던 이미지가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저희는 템플릿을 이 이미지에다가 입혀 볼게요. 맨 밑에 스티커를 클릭한 다음에 프레임을 누를게요. 프레임을 누르면 이제 여러 가지 프레임 이미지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에 저는 약간 귀여운 이미지에 프레임을 넣어 볼 거예요. 그래서 귀여운을 클릭한 다음에 저는 여기서 첫 번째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체크를 눌러보면 방금 전에 내가 선택했던 이미지가 지금 이렇게 노란색 이미지에 가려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가려져 있을까? 왼쪽 삼각형 모양의 재생 버튼을 눌러보면 방금 전에 이렇게 나와 있던 이미지가 지금 프레임 1 안에 이렇게 가운데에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선택한 이미지도 많이 가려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이미지를 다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이미지 주변에 네모나게 녹색의 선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이미지를 이제 바꿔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손으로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할 수도 있고 드래그를 해서 이 이미지를 이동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기의 이미지를 가운데로 이동을 해서 원 안에 들어가게 맞춰줬어요. 그리고 맨 밑에 완료를 눌러볼게요. 완료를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재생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원 안에 내가 선택한 이미지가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재생을 누를 때마다 여기 맨 밑에 빨간색 막대가 이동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빨간색 막대를 playhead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playhead를 손으로 움직여서 0001.0 요 부근에 이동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1초라는 의미를 하는데 이 빨간색 막대 위치에 글자를 넣어 볼 거예요. 맨 밑에 글자를 클릭한 다음에 왼쪽에 또 글자를 클릭해 볼게요. 글자를 클릭하면 여러 가지 종류의 글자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저는 오른쪽에 브이로그라는 글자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오른쪽에 보면 My Vlog라는 글자가 있어요. 요거를 선택해 볼게요. 요 글자를 선택한 다음에 체크해 보면 일단은 빨간색 막대 오른쪽으로 해서 글자가 새로 생긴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글자를 위치를 이미지에 가리기 때문에 맨 밑으로 이동을 해줄게요. 그리고 글자 크기도 약간만 줄여줄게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글자를 넣을 수 있고, 그리고 글자에다가 애니메이션도 한번 줘볼까요? 맨 밑에 보면 애니메이션을 클릭한 다음에 네모난 박스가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확대라고 선택을 한 다음에 완료 눌러볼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완료. 그리고 글자를 하나 더 넣어볼 거예요. 그래서 1초로 다시 빨간색 막대를 이동한 다음에 글자를 한 번 더 선택할게요. 이번엔 다른 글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온에어 라는 글자가 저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자를 한번 선택을 한 다음에 체크해 볼게요. 요 온에어라는 글자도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 주고 확대를 선택한 다음에 완료해 볼게요. 그러면 이 글자도 My Vlog랑 마찬가지로 확대되면서 나타나겠죠. 근데 나는 여기서 글자를 바꾸고 싶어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 온에어 글자 맨 밑에 보면 글자라는 메뉴가 또 있어요. 글자라는 메뉴를 선택하면 이렇게 방금 전에 온에어 글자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유튜브라고 바꿔줄게요. 유튜브라고 하고 체크. 이렇게 글자가 바뀐 걸 볼 수가 있어요. 완료 누르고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 스티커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맨 밑에 스티커를 클릭한 다음에 다시 빨간색 막대를 맨 앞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번에는 프레임이 아니라 모션 스티커, 왼쪽에 모션 스티커를 선택을 해 볼게요. 그럼 여기도 여러 가지 스티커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귀여운 스티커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오른쪽에 귀여운 스티커를 선택하고 선생님은 오른쪽에 별 모양 스티커를 한번 넣어 볼게요. 반짝반짝거리고 있죠? 별 모양 스티커를 선택한 다음에 체크. 그리고 이 별 모양 스티커를 뒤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이 사진에 이렇게 가리기 때문에 이 사진 오른쪽으로 위치해 줄 거예요. 그리고 완료. 그리고 스티커를 한 번 더 만들어 볼까요? 다시 왼쪽에 모션 스티커를 선택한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에 하트 모양의 스티커를 넣어 볼게요. 체크. 그리고 이 사진에 또 가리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해 줄게요. 그리고 사이즈도 조금만 크기를 줄여 볼게요. 그 다음에 완료. 네, 이렇게 스티커를 한번 넣어 봤어요. 다시 처음으로 이동을 해서 재생을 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사진 위에 글자도 들어가고 스티커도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방금 전에 별 모양 스티커가 사라졌죠. 맨 끝으로 가니까 사라졌어요. 그럼 별 모양 스티커를 다시 선택을 해보면 끝까지 막대가 가리지 않아요. 저희는 끝까지 스티커가 나오고 싶기 때문에 맨 끝에까지 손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영상이 맨 끝에까지 가더라도 스티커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완료를 해줄게요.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면 별 모양과 하트 모양의 스티커가 나오면서 사진이랑 글자도 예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프닝 영상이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오프닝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뒤로 가기 눌러 볼게요. 그러면 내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오프닝 영상이 내 프로젝트라는 밑에 화면에 이렇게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시 처음 화면에서 비디오 GIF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처음 이제 내 앨범에서 빈 장면 넣기, 첫 번째 빈 장면 넣기를 4번 클릭할게요. 이렇게 4번 클릭하면 바로 맨 밑에 X자가 4개 생겼죠. 이렇게 4개가 생긴 상태에서 다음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제목은 오프닝 숫자 2로 선택하고 프로젝트 생성하기 누를게요. 네, 이렇게 하면 화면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되는 지금 상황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검은 화면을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검은 화면을 선택을 하고 밑에 배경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색깔을 원하시는 걸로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다 라고 하면 밑에 색상바 오른쪽에 녹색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 또 바꿔줄 수가 있고, 그리고 피커에서도 색깔을 선택해서 넣어줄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서 파란색 화면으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완료. 그리고 빨간색 박도 조금 이동해 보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저희가 총 4개를 넣었잖아요. 이것도 다 색상을 원하는 걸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색상, 그리고 세 번째 색상, 그리고 네 번째 색상 이렇게 다 바꿔줬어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으면 아까처럼 녹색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다른 색상도 선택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완료로 누른 다음에 배경이 총 4초씩으로 지금 보면 0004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시간을 저희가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다시 돌아가서 밑에 시간을 클릭하고 맨 밑에 왼쪽에 1을 클릭합니다. 지금 다른 거에 비해서 요것만 길이가 많이 줄어들었죠. 지금 시간이 바뀐 걸 볼 수가 있는데 다시 두 번째로 가서 다시 처음부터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1초 단위로 색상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타이틀 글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메뉴 선택하고 왼쪽에 글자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다시 브이로그가 있어요. 브이로그 선택한 다음에 이번에도 my vlog라는 글자를 넣어 볼게요. my vlog 글자를 선택하고 체크. 그럼 글자가 조금 크기 때문에 약간 줄여줄게요. 근데 이제 선생님 글자가 잘 안 보여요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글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밑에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스타일을 선택하고 외곽선에서 글자 외곽선을 조금 더 두껍게 하면 글자가 좀 잘 보이게 되는데, 지금 맨 밑에 이 바를 조금 돌려서 보면 지금 점점 숫자가 높아질 때마다 글자가 점점 굵어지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선생님은 7.5로 해놓고 체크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제 스티커를 또 넣어 볼 거예요. 맨 밑에 스티커 클릭하고 모션 스티커 클릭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효과를 클릭해 볼게요. 효과를 클릭한 다음에 밑에 내려보면 이런 별 모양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이런 별 모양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별 모양을 선택하고 체크. 그리고 이제 별이 조금 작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해줄게요. 네, 이렇게 조금 더 크게 하고 완료. 이 별 모양도 마찬가지로 영상 길이가 똑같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뒤로 당겨 줄게요. 네, 이렇게 끝까지 다 나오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완료. 그리고 다시 한번 모션 스티커, 또 스티커를 한번 또 넣어 볼게요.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흰색 스티커를 넣어 볼까요? 네, 이렇게 흰색 별 모양인데 이것도 체크하고 완료. 그리고 영상 길이도 맨 끝에까지 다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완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넣어볼까요? 모션 스티커 클릭하고 이번에는 맨 밑에 반짝거리는 별을 한번 넣어볼게요. 체크하고 이 별은 글자가 가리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완료 누르고 요 별 모양 스티커도 맨 끝에까지 갈 수 있게 조금 당겨 줄게요. 이렇게 완료를 했어요. 다시 처음부터 재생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배경 색깔이 변하면서 별들도 반짝거리는 이런 오프닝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하나가 또 완료가 됐고요. 뒤로 가게 눌러보면 이렇게 친구들이 만든 오프닝 영상 2가 이렇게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하트 로딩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처음 화면에서 비디오 GIF 만들기 선택할게요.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빈 장면 넣기 한 번만 클릭할게요. X가 밑에 하나만 떠 있죠? 그 다음에 다음 누르고 프로젝트 제목은 오프닝 3 하고 체크, 프로젝트 생성하기 누를게요. 네, 그러면 똑같이 이번에도 검은색 화면이 나오는데요. 선택하고 배경 눌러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다시 바꿔줄게요. 그리고 완료. 이 상태에서 저희도 글자를 다시 한번 또 넣어 볼게요. 글자 클릭하고 글자 클릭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기본 글자에서 text here라는 글자를 넣어 볼게요. text here라는 글자를 넣고 체크. 이렇게 해보면 이게 text here라는 글자가 생겼는데 글자 내용을 바꿔볼게요. 글자를 클릭해보면 여기서 하트 로딩 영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영어로 로딩 점점점 이라는 글자로 넣어볼게요. 그리고 완료. 이렇게 로딩이라는 글자를 넣었는데 선생님 글자가 잘 안 보여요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로딩을 다시 클릭한 상태에서 스타일로 가서 글자 색상을 검은색으로 바꿔볼게요. 플러스 눌러서 피커, 그리고 여기 흰색 막대를 쭉 맨 위에 올려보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해요. 그 다음에 완료.
근데 이제 검은색 글자가 됐는데 밑에 이제 그림자까지 들어있어요. 밑에 보면 그림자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녹색 막대가 있는 거를 선택을 누르면 이렇게 그림자가 체크가 해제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체크하고, 그리고 로딩 글자도 뒤에 영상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조금 더 당겨 줄게요. 이렇게 당겨주고, 그리고 글자를 조금 더 이쁘게 만들고 싶은 친구들은 맨 밑에 폰트를 눌러봅니다. 폰트를 누르면 여기서 내가 글씨체를 내가 바꿔줄 수가 있는데 원하는 글씨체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서 선생님은 아이코 볼드라는 글씨체로 선택을 할게요. 완료 누르고 완료 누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로딩이란 글자를 만들었는데 크기가 조금 크기 때문에 조금 작게 줄일게요. 이번에는 하트를 한번 넣어 볼 거예요. 다시 글자에서 왼쪽에 글자 선택하고 Text Here를 선택하고 완료. 이 상태에서 이 텍스트 글자를 조금 위로 올리고 텍스트 글자를 하트로 바꿔줄 거예요. 글자를 클릭한 다음에 Text Here를 다 지운 다음에 여기 보면 이모티콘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하트 모양의 이모티콘이 있는데 여기서 흰색 하트 이모티콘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5개 정도 넣고 체크, 그 다음에 완료. 이렇게 하트 모양의 이모티콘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 이모티콘을 우리가 색깔을 채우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맨 처음부터 맨 끝에까지 하트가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빨간색 막대를 조금 뒤로 옮긴 다음에 분할을 눌러 볼게요. 분할을 누르면 이 빨간색 막대 기준으로 해서 글자가 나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글자는 내가 하트를 좀 더 채울 거예요. 글자를 누르고 맨 첫 번째 하트를 지우고 다시 이모티콘을 선택한 다음에 빨간색 하트를 선택하고 완료 누를게요. 완료. 빨간색 막대를 조금 더 뒤로 당긴 다음에 하트를 선택할게요. 하트를 선택하고 다시 똑같이 분할을 누를게요. 분할을 누르고 이번에는 두 번째 하트를 지우고 두 번째 하트를 빨간색 하트로 바꿔줄게요. 체크. 이제 빨간색 하트가 5개 됐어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스티커를 또 넣어 볼 거예요. 맨 처음으로 가서 스티커 선택하고 모션 스티커 선택한 다음에 이번에는 사랑을 선택할게요. 첫 번째 하트 이모티콘을 선택한 다음에 체크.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이런 걸 만들면 맨 끝에 길이를 끝까지 맞춰줘요. 끝까지 맞춰주고 하트는 오른쪽에 위치를 바꿔줄게요. 그리고 크기가 크기 때문에 조금 작게 해서 완료 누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재생되는지 볼까요? 재생 버튼 누르면 이렇게 하트가 하나씩 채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로딩 영상을 여러분들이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프닝 영상 세 가지를 만들어 보았는데 여러분들도 나만의 오프닝 영상을 하나씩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